안녕하세요, 신방구TV입니다. 모처럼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요새 너무 바빠가지고 영상 찍을 겨를이 없었는데, 오늘도 늦게까지 야근을 하는 관계로 우리 그 가산 디지털의 대륭 19차, 저희 개발실이 있는 대륭 19차에서 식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여기는 한번 찍어볼 만한 아주 맛집이라, 먹을 때마다 한번 찍어야겠다 생각했던 바로 이 집, 찌개마을. 네, 대륭 19차 1층에 위치한 찌개마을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주인이 바뀌었어요. 그 전에도 물론 맛있었고 괜찮았는데 주인이 바뀌면서 새롭게 좀 더 업그레이드 됐는데, 벌써 이제 군침이 돌아갈 정도로 맛있는 집입니다. 대륭 19차의 맛집들이 생각보다 없습니다. 근데 바로 이곳 돈쭐 찌개마을, 김치찌개, 까만 돼지 불백. 까만 돼지 불백이 괜찮습니다. 굉장히 맛있어요. 그리고 특별히 제가 여기 가끔씩 와서 먹을 때 된장찌개를 시켜 먹는데 차돌 된장찌개도 아주 맛있습니다. 저희는 오늘 까만 돼지 불백과 차돌 된장찌개를 시켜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직도 사람이 많죠? 이 늦은 시간인데도. 네, 까만 돼지 불백이 이렇게 불맛을 입힌 제육볶음과 참나물 무침을 줍니다. 기본찬은 다 맛있어요. 정말 아주 가정식 백반인데 아주 맛깔스럽게 도토리묵이나 이런 그 옛날 소세지 이런 것들은 좀 바뀌고 김이 항상 베이스로 나온다. 제가 좀 김을 좋아하는데 김이 베이스로 나오고 항상 어묵 무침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무채도 맛있습니다. 예. 특히 밥이 맛있습니다. 일단 밥집은 밥이 맛있으면 일단 일당 100이죠. 예. 차돌 된장찌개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예, 차돌배기가 아주 구수한 된장찌개 맛을 더욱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차돌 된장찌개.
이 찌개류는 다 8,000원이고요. 이 돼지 불백은 10,000원입니다. 물론 삼겹살도 맛있기 때문에 지금 많은 사람들이 삼겹살을 먹고 있어요. 예. 일단 아무튼 맛있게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강추합니다. 대륭 19차 돈쭐 찌개마을 맛있게 먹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